오늘 준비한 컨텐츠 물 싹다 리뷰. 자, 그러면은 어떤 물들을 준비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일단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너무나도 많이 마시는 게 제주 삼다수예요. 그리고 백산수예요. 대한민국에산 백두산에서 또 백산수입니다. 프랑스 에비앙, 처음 보는 물이어가지고 사왔거든요. 이즈브레, 예, 이즈브레입니다. 노르웨이산 물이에요. 그리고 저처럼 정말 순수한 순수, 그것도 이제 프랑스 오베르뉴에서 이제 캐온 건데 볼빅입니다. 그리고 제주, 그리고 평창수, 그리고 천연수예요. 자, 삼다수부터 갈게요. 어, 깔끔합니다. 좀 당황했어요. 너무 아무 맛도 없어가지고. 자, 그러면 우리 백산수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천지 보기 참 어렵습니다. 예, 저도 백두산 가본 적이 없는데요. 오! 아, 이렇게 리액션 하는 것도 웃기네. 어, 백두산의 느낌이 난다. 어, 백두산. 백두산에서 노루가 달려다니는 그 느낌. 아, 백두산 천지 맛입니다. 에비앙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비앙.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이게 쓱 들어오는데 무거운 느낌이 있네. 혀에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데 살짝 무거운 게. 자, 그럼 노르웨이 이즈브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백 원에 샀어요. 어, 특별한 냄새는 없습니다. 예, 그냥 물이에요. 첫 맛은 아무 느낌이 없어. 근데 혀로 물을 딱딱딱 쳐주면은 그 미네랄 같은 맛이 나요. 미네랄 맛이 혀를 딱 스치고 지나가. 자, 그러면은 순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순수다. 야, 이건 진짜 순수네. 진짜 그냥 아무 느낌이 없어. 나 물이야, 나 워터야, 나 순수해, 이런 느낌이야. 진짜로 딱 마시면은 그냥 오, 물이네. 야, 그 다음에 볼빅 갈게요. 에비앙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에비앙에서 왔고요. 볼빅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오베르뉴에서 왔습니다. 자, 오베르뉴에서 먼 길 타고 온 볼빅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그런 걸 느낍니다. 예, 세계 각지의 물을 마셔도 예, 물은 똑같아요. 야다나. 자, 그러면은 제주 노라르방이 그려져 있는 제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없어예. 야, 이거 살짝 단다. 야, 이거 살짝 달아요. 내가 여기서 말하는 단맛은 거의 뭐, 예, 못 느끼는 단맛이에요. 내가 억지로 찾아낸다면은 살짝 끝맛에 단맛이 딱 스치고 가요. 이렇게 혀가 이렇게 있잖아. 혀야. 물이 들어와서 이렇게 옆으로 진행할 때 단맛이 쑥 스치고 지나가요. 강원도 평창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물 시원한 거 싹. 어, 빙하. 어, 이거는 평창. 어, 이건 쇼트트랙. 어, 이거 스피드 스케이팅. 어, 아이스. 천연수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천연이네. 야, 이건 진짜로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야다나. 물을 이렇게 이제 아홉 가지를 마시면서 이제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이거 딱 한마디로 예, 뭐 리뷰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브랜드 싹다 리뷰. 한마디. 물은 무색무취다. 세계 어디를 가든 물맛은 똑같다. 프랑스를 가든 노르웨이를 가든 제주도를 가든 백두산을 가든 세계 각지는 다 똑같다.
상상 그 이상으로 똑같아요. 예, 그냥 똑같아. 똑같아요.